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2월 28일 2월달의 마지막 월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어제 일상 라디오를 진행을 하면서 리뷰를 좀 빨리 해드렸어야 됐었는데 리뷰를 좀 늦게 한 점 미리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새로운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었어요. 꽃 요정 컬렉션이라고 하는 아이템이고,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여러분 딱 봐도 요정 아이템 같죠? <laughs> 요정 아이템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지금 살지 말지 고민이 되게 굉장히 돼요. 고민이 되게 굉장히 되는데 이게 글쎄요. 이게 가발이 되게 예쁜 건 사실이긴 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엘프 귀, 머리, 헤어스타일만 좀 따로 출시를 해줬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어차피 저는 후반부에 그 정원 아이템, 정원 프리미엄 컬렉션 옷을 따로 살 생각이기도 하고, 만약에 제가 여기서 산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가발도 근데 솔직히 살지 말지 고민이긴 한 게 화관 아이템이 저한테 두 개가 있거든요. 게다가 네, 요정 아이템도 있고, 만약에 제가 살 것 같다라고 하면은 여기 보이시는 지금 손 아이템, 요거 민들레, 요거 꽃 아이템만 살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산다라고 하면은 가발을 살 것 같긴 한데, 근데 가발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laughs> 솔직히 너무 비싸가지고 여기에 투자를 할 바에는 차라리 그냥 조금 더 지켜봤다가 나중에 후반부에 reissue된 아이템을 구입을 하는 게 저는 조금 더 범용성도 있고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당장은 이게 탐정 테마처럼 어머 이건 무조건 사야 돼 라고 솔직히 그런 생각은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조금 더 지켜봤다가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프트 이거 여러분들이랑 같이 확인하려고 안 했어요. 그냥이님 그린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토끼네요. 안 그래도 저도 지금 토끼랑 쥐 머리인가요? 그러니까 곰, 조그마한 햄스터 그거는 제가 지금 살 예정이에요. 군양이님한테는 요거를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안재원님한테 제가 SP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캐릭터 코디한 거는 요즘 제가 <laughs> 엘든링이라고 하는 게임이 엄청 빠져 있어가지고 그거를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봤고요. <gasps> 군양이님 두 개나 주셨네요. 보내주셔서 정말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안재원님, 작은 보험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려요. SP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요즘 그래서 엘든 링이라고 <laughs> 하는 게임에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물론 제가 직접 플레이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좀 3D 멀미가 되게 심해가지고 진짜 멀미하면 제가 의액하거든요. 그래서 플레이는 직접 하지는 못하고, 워낙 그 다크소울류 게임이 워낙 저게 좀 하드코어 하잖아요. 되게 좀 불친절하기도 하고 해서 플레이를 하지는 못하고 그냥 리뷰로 보는 거를 상당히 지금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도우미도 이렇게 받아주고, 어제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가든 1차 이벤트를 리뷰를 다 해드렸어야 됐었는데, 제가 깜빡이 아니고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현질을 빨리 못해서 그거는 좀 늦은 점은 여러분들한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이나마 늦게나마 리뷰를 좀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이루리님께서, 그러니까 크롱님께서 그 혹시 물길 튤립 할 때 혹시 튤립 아이템 복원할 때 혹시 물길도 있는지 여쭤보셨잖아요. 근데 저는 그 물길이 그건 줄 알았습니다. 그거 뭐지? 리프, 제가 산다라고 말씀드렸던 리프 물길 러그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시더라고요. 보니까는요. 근데 뭔지는 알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없네요. <laughs> 있을 텐데 물길. 아닌데 있을 건데 분명히. 농수로 아이템 제가 있거든요. 수로라고 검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수로라고 검색을 하면은 뜰 것 같네요. 혹시 말씀하신 게 이거 맞으신가요? 혹시라도 이게 맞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제대로 아이템을 확인 못한 점 정말로 너무 죄송해요. 지금이라도 일단은 아이템을 깔아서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벚꽃 이러면은 이제 야채 농수로가 있어야 되겠죠? 혹시 요거 맞으신가요, 이루리님? 저는 리프 물길 그걸로 말씀하신 줄 알고 그거는 제가 없어가지고 사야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이거는 맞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렇게 봤을 때 요런 느낌이고요. 솔직히 저거 물길 러그, 이거 물길 아이템 요거 튤립 아이템 요것도 리프가 저는 꽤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제가 딱 필요한 것만 이렇게 만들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 벚꽃 요거는 당시에 제가 이벤트 아이템으로 가든 이벤트로 좀 많이 교환을 해서 좀 많습니다. 그리고 야채 농수로도 최대한 제가 많이 교환을 해서 요렇게 좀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이루리님 혹시 이거 도움이 좀 늦게나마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좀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제때 제대로 확인 못한 점 정말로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튼 물길 아이템은 요렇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그러면 나머지 지금 요거 꽃 아이템 이게 러그라고 하시더라고요. 러그 아닌데? 러그가 아니고 이게 중첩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활용을 하시기를 다들 어떻게 활용을 하시냐면은 일단은 꽃 아이템 제가 있는 거는 한번 다 꺼내 볼게요. 이렇게는 중첩이 안 되고 일단은 꽃 아이템 제가 있는 거는 다 꺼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이신 요거 요렇게 되어 있네요. 이게 다른 아이템이랑 중첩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도시 아이템 때 나왔던 대도시의 가로수 그리고 요런 벚꽃 축제 요런 것도 아마 중첩이 될 것 같아요. 아이, 근데 이렇게 중첩이 됩니다. 오, 예쁜데요, 생각보다? 이것도 제가 어제 갤러리를 통해서, 저도 솔직히 갤러리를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이에요. 어우, 벚꽃나무 예쁘네요. 되게 엄청. 잠시만요. 이러면 벚꽃나무를 여기에도 하나 깔아보고 요쪽에도 저쪽에도 한번 하나 더 깔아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아이템 중첩되는 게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요? 어우, 포캠 갓겜이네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러분, 만약에 벚꽃 나무라던가 뭔가 나무 아이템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중첩을 하셔가지고 요렇게 해서 캐릭터를 앉은 포즈로 하셔가지고 프로필 사진을 저는 찍으셔도 무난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말이죠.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중첩되는 게 상당히 큰데요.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잘 꾸미신다라고 하시면은 분명히, 그러니까 꾸미기, 그러니까 캠핑장을 잘 못 꾸미시는 분도 지금 이렇게 아이템이 중첩이 된다라고 하면은 정말 쉽게 뭔가를 잘 꾸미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요것도 한번 꺼내볼게요. 아, 이것도 이렇게 중첩이 되는군요. 아쉽게도 요거는 중첩이 안 되고, 엄청 예쁜데요, 근데 이거는. 참고로 제가 오늘 다음 달이 되면은 바로 현질을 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배경을 살 예정입니다. 우와. 아, 이거는 못 지나가고, 아, 이렇게 지나갈 수는 있긴 한데 막상 꽃이 있는 데는 못 지나가네요. 그럼 이 사이즈가 이렇게 하면 또 이게 또 지나가지나 또? 한번 보겠습니다. 와, 포켓 갓겜이네요. 이게 사실상 사이즈가 4 곱하기, 그러니까 2 곱하기 2 사이즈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한쪽에는 아이템이 배치가 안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플레이어인 캐릭터가 제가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어요. 오, 이거는 괜찮은데요? 이거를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이거를 잠깐 논트로를 옆에 치워주고 갑자기 생각이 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아이고, 이거를 이렇게 배치를 하고요. 이러면은 가운데 길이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어요. 오, 이거는, 이렇게 꾸미는 거는 진짜 상당히 괜찮은데요? 저도 최대한 열심히 해서 이거를, 진짜 이번 가든 아이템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를 한 4개? 그러니까 요렇게 길게 뭔가 가랜드라고 해야 하나요? 뭔가 울타리처럼 배치를 해서 최대한 열심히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제가. 물론 저보다 더 잘 꾸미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긴 하지만은 그런데 그래도 이번에 나온 아이템 정말 정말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러면은 진짜 좀 잘 못 꾸미시는 분들도 저는 이러면 분명히 잘 꾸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다이어리에서 아직 제가 울타리는 안 받아줬군요. 울타리는 아직 안 받아줬는데 근데 이거 저렇게 지나가는 거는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요?
이거는 진짜 생각보다 되게 되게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똑같은 말을 <laughs> 계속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렇게 가운데에 배치를 하시고 캐릭터 플레이어가 요정 날개짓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앉아있는 포즈를 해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이거 상당히 되게 마음에 듭니다. 혹시 여러분들 괜찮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한번 꾸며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으시고요. 제가 오늘 운이 되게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오늘 제가 퇴근하는 길마다 전부 다 초록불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일상 라디오 여러분들이랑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제발 검은 고양이 날로 큰 거 바랍니다. 노래. 아, 제발. 금 H. 그래요. 파티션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죠. 근데 그래도 아깝네요. 아, 여러분 저같이 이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저같이 이렇게 하시면 안 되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든 1차 이벤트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리뷰를 해드렸고요. 만약에 제가 현질을 해서 된다라고 하면은 아마 솔직히 이거 프리미엄 아이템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요런 옐로우 요런 거베라도 저도 이거 비슷하게 꽃 아이템으로 되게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물론 이 꽃이 좀 플라스틱 조형물 같기도 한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많이 좀 가지고 있기 <laughs> 때문에 굳이 저거를 사야 하나 싶기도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서 좀 짧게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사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오늘은 일상 라디오를 죄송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짧게 끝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새로운 배경을 산다라고 하면은 제가 그거는 빠르게 쇼츠로 영상을 올릴 테니까는 네, 혹시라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좀 제가 오늘 딱 되자마자 바로 사서 올릴 테니까는 기다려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으시고요. 그럼 저는 지금까지 날묘였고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